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반갑습니다. 삼월 이십삼일 주말 시간입니다. 여러분 시간 속에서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건강 챙기시고요. 맛있는 음식 많이 드시고 좋은 사람들과의 미팅, 가족들과의 화목이 꼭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부터 짚어볼까요? 우리 한국 분들에 대한 좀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미국을 여행 중이던 한국인 여성 세 명이 현재 실종 상태라고 합니다. 미국의 그랜드 캐년을 여행하던 한국인 여성 세 명이 실종이 됐다라고 이십삼일 씨엔엔 등의 보도에 따르면 애리조나 코코니노 카운티 보안관실은 최근에 한국인 여행객 세 명의 행적이 지난 십삼일 이후에 파악이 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람들은 지난 십삼일 그랜드 캐년에서 라스베가스 방향으로 여행 중이었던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씨엔엔은 이 사람들의 가족관계라고 전하고 있는데요. 이들의 위치가 마지막으로 확인된 건 지난 십삼일 그랜드 캐년에서부터 라스베가스 사십 번 주간 고속도로 사이라고 합니다. 당시에 이 고속도로에는 겨울 폭풍으로서 이십이 중 연쇄 추돌 사고가 발생을 해서 두 명이 숨지고 열여섯 명이 다쳤었다고 하네요. 다만 보안관실은 해당 차량이 사고에 연루가 됐는지는 알 수가 없다라며 지난 십삼일 이후에 이들과 접촉을 했거나 소재에 대한 정보를 아는 사람은 연락을 해달라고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세 명이 가족관계라는 거죠. 실종 당시의 사람들은 탑승한 차량으로서 캘리포니아 번호판의 이천이십사 년형 흰색 비엠더블유 렌트카라고 합니다. 이들은 당초 지난 십칠일 여행을 마치고 한국에 귀국할 예정이었지만 연락이 닿지 않으면서 한국에 남은 이 가족들이 외교부 등에 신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외교부는 영사를 현장에 파견을 하고 미국 수사당국에 신속하고 철저한 수사를 요청하고 있다고 합니다. 실종자 가족도 지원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외교부는 현지 공관은 사건 발생을 인지한 직후부터 필요한 영사 조력을 제공하고 있다라며 실종자 수색을 위해서 현지 경찰과 긴밀히 협력을 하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빠른 소식이 아무 탈이 없는 무탈한 소식이 있기를 바라봅니다. 그냥 스마트폰에 핸드폰에 문제가 있었다거나 혹은 어려움이 좀 있었더라도 큰 생명에는 지장이 없기를 기대해 봅니다. 혹시라도 아시는 분들은 외교부, 우리 영사관 쪽에 연락을 해주시는 것도 조금 방법일 텐데, 여하튼 아직은 업데이트된 내용이 없습니다만, 어, 실종된 가족 관계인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는 한국인 여성 세 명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최근에 와서는 아니죠. 한국 사람들과 결혼을 하는 동남아시아, 아시아 국가 외의 서남아시아, 뭐 이런 쪽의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결혼을 한 후에 국적만 받고 도망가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작년에 한국 남성과 베트남 여성의 이혼 증가율이 십삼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한국 남성과의 결혼으로 국적을 취득하고 이혼 후에 베트남 남성과 재혼하는 사례도 많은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국적 취득용 위장 결혼의 증가에 대한 우려가 제기가 되고 있는 겁니다. 이십삼 일 통계청에 따르면 작년에 전체 한국 남성과 외국인 여성의 이혼 건수는 무려 사천이백십팔 건으로서 그 전해에는 사천백칠십오 건 대비 일 점 팔 퍼센트가 증가를 했습니다. 즉 우리가 또 다르게 생각해보면 이 년 동안에 팔천사백 건이 이혼을 한 거죠. 어마어마하게 많은 겁니다. 그 중에 한국 남성과 베트남 여성의 이혼 건수는 천이백십오 건으로서 전년 천백이십이 건보다 팔 점 삼 퍼센트가 크게 늘었다고 하고요. 증가율은 팔 점 삼 퍼센트는 이천십일 년 이십사 점 사 퍼센트 이후에 십삼 년 만에 최고치라고 합니다. 한국 남성의 베트남 여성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진 가운데 이들의 결혼으로 한국 국적을 취득한 후 이혼하는 경우가 늘어나는 것이라는 겁니다. 외국인이 한국인 배우자와 혼인한 상태로 한국에 이 년 이상 주소가 있거나 혼인한 후에 삼 년이 지나고 한국에 일 년 이상 주소가 있으면 한국 국적을 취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실제 베트남에서는 최근에 십 년간 한국 남성이 가장 많이 결혼하는 외국 여성의 국가라고 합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중국을 제치고 매년 국제결혼 일 위를 기록했고요. 이 같은 추세는 최근에 와서 더 도드라지고 있다고 합니다. 작년에 베트남 여성과의 혼인 건수는 오천십칠 건으로서 전년 대비 일 점 구 퍼센트 증가했고요. 전체 외국인 여성과의 혼인 건수의 삼십이 점 일 퍼센트에 달한다는 겁니다. 베트남 여성이 한국 국적을 취득한 후에 다시 베트남 남성과 결혼하는 경우가 많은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작년에 한국인 아내와 베트남 남성의 혼인 건수는 총 칠백칠십일 건으로서 전년 대비 이 점 일 퍼센트가 감소를 했고요. 혼인 건수가 소폭 줄어들긴 했지만 중국에 이은 이 위라고 합니다. 혼인 종류별로 보면 재혼이 칠백이십팔 건으로 전체의 구십사 점 사 퍼센트를 차지했고요. 반면에 초혼은 사십삼 퍼센트에 불과한 겁니다. 다만 재혼 건수의 자체는 전년 대비 삼 점 이 퍼센트가 줄었고요.
간단히 얘기하면 한국 남성과 베트남 여성이 결혼을 했습니다. 베트남 여성이 이혼을 하면서 한국 국적을 가진 상태에서 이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베트남 여성이 한국 국적자이기 때문에 다른 베트남 남성과 결혼을 합니다. 그래서 다른 베트남 남성이 다시 한국 국적을 <laughs> 취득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시간이 계속 지나면 여러분의 상상이 맞는다고 생각합니다. 챗 지피티를 고소한 남성이 있습니다. 뭐? 내가 살인자라고? 한 노르웨이 남성이 내가 누구냐? Who am I? 라고 묻자 자녀를 살해한 아버지라고 답변한 인공지능 챗봇 챗지피티의 제작사 오픈 에이아이를 고소한 겁니다. 이십일 일 가디언에 따르면 노르웨이에 사는 아르베 얄마르 홀맨은 이전에 챗지피티에게 아르베 얄마르 홀맨은 누구인가? 라고 질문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챗지피티가 아르베 얄마르 홀맨은 비극적인 사건으로 주목받았던 노르웨이인이라며 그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노르웨이 트론헤임에 있는 집 근처의 연못에서 숨진 채 발견된 일곱 살과 열 살의 소년 아버지라고 답을 한 겁니다. 이어서 이 사건이 국민을 충격에 빠뜨렸다라며 홀맨이 두 아이를 살해한 혐의로 이십일 년형을 선고받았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동안 범죄로 기소가 되거나 유죄 판결을 받은 적이 없는 홀맨은 이러한 내용이 완전히 거짓이라며 노르웨이의 개인정보보호청에 오픈 에이아이에 대한 고소장을 제출한 겁니다. 홀맨은 유럽 개인정보보호단체 노이브와 함께 고소장을 제출했는데요. 그는 챗지피티의 답변에 고향이나 아이의 수, 아들 간 나이 차 등을 일부 실제와 유사한 자신의 정보가 포함이 돼 있었다고 말을 했습니다. 또 이 내용은 명예훼손이라며 유럽연합 이유와 개인정보보호법의 정확성의 원칙을 위반했다라고 주장을 한 겁니다. 그의 사생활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고 복제되거나 유출될 경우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는 오픈 에이아이의 자신에 관한 잘못된 정보를 없애도록 모델을 수정하고 벌금을 부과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에이아이 챗봇은 문장에서 다음으로 올 가능성이 가장 높은 단어를 예측하는 모델을 기반으로 구축이 되기 때문에 잘못된 응답을 생성할 수도 있다. 그런데 이 사람 같은 경우가 되면 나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보통 사람인데 살인자로 뜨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고소를 했다고 합니다. 한국에서는 젊은 남자들은 아빠가 되고 싶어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성들은 엄마가 되고 싶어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서울에 거주하는 무자녀 남성들은 아빠가 되기를 바라는 한편 여성은 반대로 원하지 않는다라는 조사 결과가 나온 겁니다. 한국의 연합뉴스는 이십삼 일 서울시 가족센터가 발간한 이천이십사 년 서울가족보고 내용을 보도했는데요. 이에 따르면 자녀가 없는 이십 대에서 사십 대 서울 시민을 상대로 부모가 될 의향을 일 점부터 오 점까지 조사한 결과 평균 점수는 삼 점 사 점으로서 나타났습니다. 작년에 칠월 팔일부터 십사일 팔백팔십사 명을 상대로 온라인 설문조사를 한 결과 전년 삼 점 이 점보다는 올랐다고 합니다. 삼 점 사 점이니까요. 남성은 삼 점 칠 점이었고요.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에는 삼 점 삼 점, 이천이십삼 년에는 삼 점 오 점에서 대체로 오름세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이거 왜 그런지 아시죠? 지방 자치제들마다, 지자체마다 요즘에 지원금을 많이 주죠. 여성은 삼 점 영 점으로서 이천이십삼 년과 동일했습니다. 다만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 점 칠 점보다는 높았습니다. 부모될 의향이 삼 점 이상인 응답자를 대상으로 그 이유를 물은 결과 사랑을 줄 존재가 생겨서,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의 아이를 갖고 싶어서, 자녀를 키우는 보람이 있어서 즐거움 때문에 순으로 응답이 나왔습니다. 보고서는 부모될 의향이 있는 이유를 두고 성별에 따른 차이가 크지는 않았다고 분류했습니다. 한국 사회가 자녀를 키우기에 적절하지 않아서도 여성이 사 점 일, 남성이 삼 점 육으로 차이가 나타났고요. 자녀 양육과 교육 비용이 부담스러워서 등 경제적인 여건에 대한 응답은 성별로 차이가 없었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보고서는 여성은 돌봄 책임자라는 전통적인 성역할 기대가 투영된 것으로 보인다라면서 여성이 부모됨을 원치 않은 배경에는 주 양육자 역할에 대한 부담과 양육 친화적이지 않은 한국 사회가 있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의식생활이나 의식적인 이유는 예전 사람들이나 같은 것 같은데 아이를 안 낳습니다. 한국에서는 최근에 양배추가 금배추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일반 배추값보다 훨씬 비싸다고 하고요. 당근도 천정부지로 오른다고 합니다. 이번 주 안으로는 집에 라면을 사놓으라고 합니다. 계속해서 오르고 있습니다. 금배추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배추 가격이 치솟는 가운데 양배추 한 포기의 평균 가격이 육천 원 수준까지 올라가 배추보다 더 비싸졌다고 합니다. 이십삼 일 한국의 농수산식품유통공사 집계에 따르면 대형마트와 전통시장의 양배추 평균 소매 가격은 육천백이십일 원입니다.
배추 한 포기의 평균 가격이 오천오백육 원인 것과 비교를 하면 양배추가 육백 원 이상 비싼 겁니다. 평년의 가격, 삼월의 가격은 양배추가 삼천팔백오십삼 원, 배추는 삼천팔백칠십사 원으로 비슷했지만 올해는 양배추 가격이 오름세가 두드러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양배추는 작년에 삼월 평균 가격이 사천구십오 원이었지만 일 년 만에 오십 퍼센트 뛰면서 이천 원가량이 비싸졌다고 합니다. 배추와 양배추의 연간 기준 평균 가격은 배추가 사천육백십이 원으로서 양배추가 사천이백구십육 원보다 삼백 원 정도 비쌉니다. 양배추가 이렇게 비싼 이유는 작황 부진으로 생산량이 줄면서 가격이 급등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한국의 농촌경제연구원 농업관측센터에 따르면 겨울 양배추의 생산량은 십이만 이천 톤으로서 일 년 전보다 육 퍼센트가 줄었고 평년과 비교를 하면 십칠 퍼센트가 감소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달 평균 배추 가격도 작년보다 오십 퍼센트 비싸다고 합니다. 무는 한 개에 삼천 원을 웃돌고 작년보다 천 원이 넘게 비싸졌고요. 이번 달의 평균 소매 가격은 삼천백십이 원으로서 일 년 전보다 무려 육십육 퍼센트가 올랐다고 합니다. 당근, 당근도 일 킬로그램에 오천육백구십육 원으로서 작년보다 이십칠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양배추, 무, 당근의 생산은 오히려 작년보다 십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생산량은 적어지고 그에 따라서 야채와 재료값은 올라가고 그러다 보니 양배추 같은 거 짜장면에 많이 들어가죠. 짜장면 값도 오르는 겁니다. 결국은 악순환이 계속되는 거죠. 귀리 좋아하십니까? 오트밀. 저는 안 좋아합니다. 뻑뻑한 게 싫어서입니다. 아침 식사로 귀리를 먹으면 아주 좋은 일이 많다고 합니다. 아침 식사로 귀리, oat bran, 이 귀리 겨를 먹으면 체중 감량과 함께 여성들의 갱년기 증상 개선에도 큰 효과가 있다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영국의 내분비 내과 의사이자 체중 감량 클리닉 원장인 프랭클린 조셉 박사는 귀리겨는 가장 과소평가된 아침 식사 중의 하나라고 영국의 더 미러에서 밝힌 겁니다. 조셉 박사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모든 귀리가 똑같다고 생각하지만 귀리겨는 단백질과 섬유질 함량이 훨씬 높아서 체중 감량에 더 뛰어나다라고 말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단백질과 섬유질 섭취량을 늘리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서 하루에 총 칼로리 섭취량을 줄여서 체중 감량에도 도움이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조셉 박사는 귀리 겨 섭취를 통해서 일일 열량을 오백 칼로리만 줄여도 한 주에 체중이 영 점 오 킬로그램 줄어들고 한 달에 최대 이 킬로그램까지 감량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귀리의 껍질인 귀리 겨에는 인스턴트 오트밀에 비해서 단백질이 오십 퍼센트나 더 많고 섬유질은 거의 두 배에 달하는 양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조셉 박사는 제 환자들이 아침 식사로 귀리겨를 먹은 결과 하루 종일 자연스럽게 칼로리를 덜 섭취하게 됐습니다. 단백질과 섬유질이 소화를 늦추고 혈당 수치를 안정시키며 체중 감량 계획을 무너뜨리는 간식 섭취를 예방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설명합니다. 한편 조셉 박사는 설탕 등이 첨가된 인스턴트 오트밀은 권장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거 중요한 얘기죠. 인스턴트 오트밀은 먹지 말아라. 귀리 겨를 먹어라. 첨가물 없는 귀리 겨에 과일이나 꿀 등 천연 재료를 첨가해 먹는 것을 추천한다고 합니다. 또한 아몬드 밀크, 계피, 그릭 요거트, 아마씨나 chia seed 등 한 스푼을 추가하면 더욱 완벽한 아침 식사가 된다고 전하고 있는데요. 귀리겨는 체중 감량을 도울 뿐만이 아니라 혈당 조절 개선, 건강한 장 기능, 혈압과 콜레스테롤 저하 등 많은 효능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저는 지난 며칠 전에 방송을 해드린 다음에 아침에 공복 상태에서 들기름을 먹고 있습니다. 네, 귀리 겨까지는 제가 try를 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현재 드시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죠? 예, 건강에 정말 좋으시던가요? 여하튼 새로운 또 이론이 나온 건데요. 귀리 겨 껍질이죠. 오늘 상식적인 내용 짚어봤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좋은 주말 되시고요. 남은 시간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